흑룡아, 들어와. 춥게 들어와. 연우는, 연우야 들어와. 안 추워? <laughs> 빨리 들어와. 연우야 들어와. <laughs> 빨리 들어와. 아빠는 추워서 밖에 나가도 못한대 이놈의 새끼들아. 얼른 들어와. 얼른 안 추워도 들어와. 아빠가 들어오라면 들어온 거야 놈아. 얼른 와, 들어와. 빨리 들어와. 뭐 있을 때나 들어오고 없으면 안 들어오고. 나는 추워 죽겠구만. 저 새끼들은 더웁게 밖에 가서 제 눈 받고 저러고 앉아 있어요. 추우면 저러고 있습니까? 저 서 있는 거 보세요. 저 하고 있는 것 좀 보세요. 들어와. 들어와. 연비할 놈들. 예, 불 피고 연기 나오라니까. 아니 따뜻하고 그렇게 안 들어옵니다. 아주 불을 싫어해요. 지그들 천국이었죠. 지그들 계절이죠. 지그들 계절. 대단한 진돗개입니다. 우리나라 개는, 토종개는 대단합니다. 보세요. 예. 어디 벌벌벌 떨고 있는 거 보세요. 예. 흑룡이는 눈 옥에서 잡니다. 보세요. 떨고 있는 모습인지 추운 모습인지 보세요. 흑룡이 보세요. 얼른 와, 흑룡아. 들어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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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안 들어와요. 종탄이도 안 들어와. 종탄아 들어와. 아무리 네가 모질이 좋다고 밖에서 그러고 눈 맞고 있으면 좋아. 내가 보기엔 발도 시렵겠구만. 예, 오사라라. 들어와 이 총탄아. 불 피우고 있을 때 안 들어와. 불 피우고 있으면 불을 싫어해요. 불 근처 절대 안 와요. 지 몸뚱아리 아주 걱정은 무지하게 한 놈들이야. 차라리 얼어 뒤질란다. 옆에 안 있습니다. 불 필 때는. 지금 시커멓게 보이는 것이 연우입니다. 흑룡이는 그 벽 쪽 안쪽에서 잠을 잔 것 같고, 연우는 그 앞에서 지금 시커먼 바위 같은, 눈 덮인 바위 같은 것이 연우입니다. 이렇게 눈이 쳐 오는데 문도 늘어놨고 여기 들어와서 이렇게 밥을 먹고 갈 수 있고, 밥도 먹고 저녁에서는 그렇게 하게 해놨습니다. 그래서 왔다 갔다 한 뒤 낮에 쳐 들어오라게도 안 들어오고, 저런 오살 놈의 새끼들이. 저거 머식입니다. 저것이 연우입니다. 연우. 저것이 바위가 아니에요. 바위가 눈 쌓인 바위가 아니고, 그 너머에는 흑룡이는 벽에 붙어서 잠을 잡니다. 저 아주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잠을 자요. 쳐 들어오라기는 안 들어오고. 하도 뭐해서 창고에 쳐가지고 들어가 자빠져 자라기도 아주 눈이 좋은 모양이요. 눈 맞으면서 자는 것이 좋아. 눈 잠이 와서 지금 일어나지도 않아. 눈이 다 쌓였어. 얼굴이 어디고. 이 귀신 같은 놈아, 이 도깨비 같은 놈아, 들어와 쳐 자라. 이렇게 눈 밭에서 기 자고. 너는 그래도 어디서 잔다. 새가 모질이 훨씬 좋기 때문에 아직 얘는 모질이 완성이 안 됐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 자고 이렇게 또 창고도 해놨어요. 이 안에 들어가 자라고 문까지 열어놓고. 야, 연우야, 들어가 자고. 저 창고에 문 열어놨을게. 들어가 자이. 아빠 이따 올게. 춥게. 집에 갔다가. 이? 너무 추니까 그러지 말어. 아빠 보기 싫잖아. 너는 따뜻한 건 몰라도 나는 그 시기 그것이 아니여. 그랑께 그것이. 홍영아, 그래도 너는 조금 보기가 좋다. 저 오살놈들, 저 나만 보고 있고 얘 이렇게 오살놈들 들어가 자라. 이 연병할 놈들아. 그 말을 들어야. 아이고, 연병할 놈. 그래도 탄이는 좀 뭐 있어 들어가서 잡니다. 탄이가 제일 추위를 탑니다. 예, 탄이는 좀 모질이 떡 붙어있는 모질이라 이렇게 제가 이렇게 또 이불을 쳐놨어요. 그 새끼들도 마찬가지고 나오도 안 하고 그 안에서 저러고 있습니다. 예, 눈밭에서 그 새끼들을 다 똑같은 새끼들입니다. 아이고, 이 시발놈. 아이고, 너가 아버지 마음 아파서 이 새끼 안 보고 그냥 갈란다. 네가 알아서 해라. 보고 있으면 마음 아파. 살아라. 니 알아서 해라. 저 들어가기도 안 들어오고. 아이고, 저런 홍사. 거기가 좋다고 자빠자는 거지. 지금 알아서 지속으로. 눈 맞고 얼마나 눈이 좋으면 저런 것이야. 예, 집에 가서 잠 한숨 자고 있다 저녁에 와서 또 개 풀어서 또 평관리 하렵니다. 내가 있으면 저짓거리 할게. 그래도 제가 아버지가 갈게. 그것도 쓰고 왔네. 아이고, 갔다 이따 올게. 들어가자. 이렇게 문 만들어 놨어요. 다 들락날락 해요. 들어가자. 내가 불 피웠다고 지금 안 온 겁니다. 이렇게 내가 가면 들어가려고 모르겠습니다. 에이구, 저 그 사제하고 저 큰 사제하고 이 마누라 사제하고. 아빠는 추워 죽겠다 이 개새끼야. 간다 이 죽게.